발품대행소 거기. 안녕하세요. 발품대행소 거기입니다. 발품대행소 거기가 찾은 이번 현장은 서울의 마지막 대규모 개발인 마곡 도시개발지구 내 들어서는 마지막 대단지 아파트 마곡 구 단지입니다. 마곡 구 단지는 과천 제이드 자이와 함께 올 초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현장이죠. 분양 아파트, 국민임대, 장기 전세 등 총 천오백이십구 세대가 들어서는 마곡 구 단지는 전용 오 구와 전용 팔 사 구백육십이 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제공되는 공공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죠. 조성 막바지에 들어서 마곡지구에 들어서는 마곡 구 단지는 교통과 생활 환경은 우수한 편이지만 소음과 악취, 그리고 학교 배정에 몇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직접 둘러보러 왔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먼저 대중교통편을 살펴보겠습니다. 마곡 구 단지는 지하철 오 호선 마곡역과 송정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중앙에서 마곡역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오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요. 걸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각 오후 두 시 오십팔 분이고 현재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현장 이 번 게이트 건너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단지 배치도상 단지 우측에 자리 잡은 구백사 동, 구백오 동, 구백칠 동, 구백팔 동이 아닌 단지 좌측에 있는 동들은 마곡역까지 걸어가는데 삼, 사 분 정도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왼쪽으로 강서세무서와 올해 오픈 예정인 남북통합문화센터가 보입니다. 이제 공항대로 큰 길로 나왔는데요. 길 건너로 엠밸리 십일 단지가 보이네요. 십일 단지 왼쪽 녹지 공간 옆으로 십이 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북통합문화센터에서 역으로 가는 길에 공원도 조성돼 있네요. 십이 단지 옆으로 홈앤쇼핑 사옥이 있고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공유자전거 따릉이 대여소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구 단지 앞에 서 있을 때 남쪽으로 이륙하는 비행기 모습이 보였는데요. 공중에서 비행기 소리가 들리기는 했습니다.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비행기 소음보다는 공항대로를 오가는 자동차 소리가 단지 남쪽에 자리한 동에서는 더 크게 들릴 것 같습니다. 저 앞으로 마곡역 역사가 보이네요. 마곡역 일 번 출구 앞에 도착했는데요. 오 분 사십 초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송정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단지 중앙에서 송정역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육백십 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 시각 세 시 십육 분이고요. 이번에는 현장 이 번 게이트 앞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송정역을 가기 위해 공항대로로 나오면 건너편에 엠밸리 십 단지가 보입니다. 공항대로를 따라 쭉 걸어가겠습니다. 저기 십 단지 옆에 보이는 공터가 십 다시 이 단지 부지입니다. 오백칠십칠 세대가 예정되어 있는 십 다시 이 단지는 방화로 군부대 이전 문제 등으로 아직 분양계획조차 확정되지 않아 언제 분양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사실 구 단지 입주민들은 전철을 탈 때 주로 마곡역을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지금 송정역을 가는 이유는 초등학교 때문입니다. 현재 마곡지구에 유입되는 인구가 늘면서 초등학교 교실이 부족해 단지와 가까운 곳이 아닌 원거리 배정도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구 단지는 강서 세무서 길 건너 공항초등학교가 가장 가까운데요. 입주와 함께 아이들이 새로 들어오고 학교 정원이 넘치면 송정초등학교로 배정될 수도 있습니다. 송정초등학교는 송정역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지 알아보기 위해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구 단지 구백십 동 앞에 위치한 방화로 횡단보도를 건너면 마곡지구를 벗어나 공항동입니다. 횡단보도 하나 건너왔는데 이쪽은 마곡지구와 사뭇 분위기가 다르네요. 이곳 공항동은 김포공항이 생긴 이후 계획 없이 무분별하게 주거단지가 들어선 서울에서도 대표적인 난개발 지역입니다. 또 이곳은 고도 제한 때문에 재개발도 어려운 형편입니다. 주택과 상가들이 어지럽게 얽혀있고 뭔가 정리가 잘 안 된 것처럼 보이네요. 이제 송정역 이 번 출구 앞에 도착했습니다. 십 분 사십사 초 걸렸습니다. 송정역 오른쪽으로 송정초등학교가 보이는데요. 교문은 백오십 미터 앞 오른쪽 길로 백 미터를 더 가야 합니다. 여기는 통상 학교 앞에서는 보기 어려운 풍경이 펼쳐져 있네요. 주점과 식당이 늘어서 있습니다. 드디어 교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십사 분 이 초가 걸렸습니다. 아이들이 걸어서 통학하기에는 약간 버거운 거리인 듯합니다. 이번에는 강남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구 호선 마곡나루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단지에서 역까지 직선거리로 구백 미터가 조금 넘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도보로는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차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맵으로 보니 구백오십 미터에 소요시간 오 분으로 나옵니다. 구백일 동 앞에서 출발했는데요. 출발하자마자 왼쪽으로 공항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이 학교는 단지에서 도보로 오 분 이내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입주민 자녀들이 모두 이곳에 배정됐으면 좋겠습니다.
마곡 중앙로로 진입하기 위해 좌회전을 하는데요. 건너편으로 엘지 사이언스파크가 보입니다. 엘지 사이언스파크는 전자, 화학, 바이오, 통신 등 엘지그룹 여덟 개 계열사와 알앤디 연구소가 입주해 있는 복합 연구단지입니다. 엘지는 지난 이천십팔 년 공식적으로 마곡시대를 오픈했는데요. 아직도 일부 단지 공사가 진행 중이네요. 오른쪽으로 마곡 나루역 삼 번 출구가 보이고요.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단지에서 걸어왔을 때 가까운 일 번, 이 번 출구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강서 농수산물시장과 서남물재생센터를 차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를 가는 이유는 마곡 구 단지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이 시설들에서 악취가 발생할 수 있다는 유의사항이 있어서입니다. 마곡 나루역에서 출발해 마곡 중앙로를 지나 십사 단지 방향으로 가다 보면 공진초등학교 건너편에 강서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보입니다. 지금은 겨울이라 그런지 시장 바로 앞에서도 별다른 냄새는 나지 않는데요. 참고로 여기서 구 단지까지는 구백 미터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바로 서남물재생센터로 출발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구 단지를 뒤로 하고 공항대로 마곡 중앙로를 따라가다 보면 서남물재생센터가 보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양옆으로 소화조와 하수처리 시설이 늘어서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가 커서 좀 놀랐습니다. 여기서도 창문을 열고 냄새를 맡아봤는데요. 별다른 악취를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참고로 여기 서남물재생센터는 구 단지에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직접 현장을 둘러보니 어떠셨나요? 저는 입지가 꽤 괜찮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곡 구 단지 장단점을 중심으로 보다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큰 힘이 되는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발품대행소 거기.